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은 좀 새롭게 안 했던 컨텐츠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넷플릭스 추천을 되게 많이 해왔잖아요. 보통 넷플릭스 추천하면은 제가 그 시즌에 재밌게 봤던 영화나 드라마들 위주로 간단한 줄거리, 감상 말씀드리면서 되게 짧게 짧게 넘어갔는데, 그래도 생각해보니까 제가 재밌게 봤던 작품들을 좀 집중적으로 말씀드려보는 것도 약간 본격적인 영업을 하는 거죠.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한번 이렇게 해보려고 하는데요. 또 새로운 시리즈의 첫 번째 영상이 될지 아니면 여기서 그냥 사라질지는 <laughs> 아직 아무도 모르지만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원래는 영화보다 드라마를 진짜 많이 봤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또 영화에 흥미가 많이 생기더라고요. 제가 최근에 진짜 너무너무너무 재밌게 봤던 작품, 아마 보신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서브스턴스라는 영화입니다.
One single injection unlocks your DNA and will release another version of yourself. The substance.
I'm Sue.
이 영화가 한국에 개봉한 거는 작년 24년 12월 11일이거든요. 총 러닝타임은 141분, 한 2시간 20분 정도 되는 영화고 장르는 스릴러예요. 제가 이거 개봉하고 나서 영화관에서 벌써 두 번이나 봤거든요. 이번 주에 한 번 더 보러 갈 건데 영화관에서만 N차를 찍은 영화가 진짜 잘 없어요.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을 수 있으니까 아직 영화 안 보신 분들은 영화를 보고 보신다면 더 재밌을 것 같고요. 코랄리 파르자라는 감독의 영화입니다. 프랑스 감독님이더라고요. 줄거리를 먼저 얘기를 해보자면 데미 무어랑 마가렛 퀄리 주연인 영화고 극중 이들의 이름은 엘리자베스 스파클 그리고 수입니다. 짧게 말해서 엘리라고 얘기할게요. LA의 할리우드 명예의 거리 해서 막 바닥에 엄청 유명한 대스타들 이름 새겨놓는 그런 거리가 있거든요. 근데 그 거리에 이름이 새겨질 정도로 진짜 유명하고 아카데미상도 수상하고 엄청 성공한 배우예요, 엘리는. 근데 이제 엘리가 50대가 됐는데 자기가 계속 진행하던 그 에어로빅 하는 운동하는 그런 아침 방송이 있었는데 그 방송사 사장이 우리는 좀 더 젊고 아름답고 되게 영한 대중들이 원하는 그런 새로운 페이스가 필요하다. 결국 엘리가 잘리거든요, 이 방송에서. 그러면서 이제 이야기가 시작이 되는데 해고를 당하게 되고 운전하면서 돌아가는 길에 교통사고가 난 거예요. 그날이 엘리의 생일이었는데 자기가 하던 프로그램에서 어리고 섹시하지 않다는 이유로 잘리고 교통사고도 나고 갑자기 막 서름이 북받치는 거죠. 막 울고 있는데 그때 자기를 봐줬던 간호사가 엘리 주머니에 뭔가를 넣어줘요. USB 같은 걸 받았는데 거기에 서브스턴스라고 적혀있고 집에 가서 TV에 꽂아보니까 이 약물을 사용하면 가장 젊고 가장 아름다운 최상 버전의 나로 다시 태어날 수 있다. 그리고 그 방송사 사장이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여자들은 50대가 되면은 끝난다. 그냥 모든 게 끝난다. 멈춘다. 그런 얘기들 계속 머릿속에 맴돌면서 뭔가 나이 든 내 모습이 비참하게 느껴지고 결국에는 전화를 걸어서 주소를 전달받게 되는데 처음에 엘리가 이 약물을 신청하겠다, 써보겠다 라고 했을 때 키를 집으로 보내주거든요. 그 키에는 503이라고 적혀있어요. 그리고 그 키를 가지고 그 주소로 찾아가요. 근데 거기는 완전 허름한 폐허 같은 건물 안에 문도 진짜 여기 무릎까지밖에 안 열리는 거기로 기어 들어가서 어두운 건물 안으로 들어가야 하는 그런 곳이었는데 망설이다가 엘리가 기어서 들어가요. 그리고 안에 딱 들어가 보니까 하얀색 사물함이 쫙 있는데 503이라고 적혀있는 서랍이 있었던 거죠. 보니까 안에 어떤 택배 박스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그 박스를 가지고 집에 와서 펼쳐봤는데 이 약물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런 설명들이 들어있고 무조건 지켜져야 하는 룰이 있어요. 처음에 activator라는 게 있고요. 이 activator를 주사를 하면은 더 나은 버전의 내가 탄생한다. 대신에 일주일마다 삶을 바꿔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일주일은 현재 50살의 나로, 그리고 일주일의 모습은 새로운 모습의 나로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바꾸는 건데, 한쪽이 몸을 쓸 때는 얘는 계속 자고 있는 거예요. 근데 자는 동안에 일주일 음식물을 꽂아주거든요. 그렇게 사용하는 방법 나와 있고, 그리고 주의할 점은 무조건 일주일에 한 번씩 어떠한 예외도 없이 체인지를 해야 된다라는 조건이 있었어요. activator를 주사를 하고 정신을 차려보니까 엘리자베스의 몸을 뚫고 수라는 새로운 인물이 나온 거죠. 근데 여기서는 강조하는 게 별개의 개인이 아니라 둘은 무조건 하나다. The one이라고 계속 표현하거든요. 아무튼 이렇게 젊어진 그 인물, 수라는 인물이 원래 엘리자베스가 하던 에어로빅 쇼에서 새로운 얼굴 찾는다 했잖아요. 그래서 거기 오디션에 지원을 합니다. 완전 바로 그냥 합격하고 방송사에서도 그 사장이 너무 좋아하고 우리가 찾던 인물이라고 대중들이 너를 사랑할 거라고 하면서 점점 승승장구해요. 근데 일주일에 한 번씩 바꿔야 되잖아요. 근데 이 수의 삶은 너무나도 화려하고 반짝이고 대중들에게 사랑받고 선망받는 삶을 계속 살아가는 반면에 엘리는 계속 집에만 있는 거예요. 그냥 TV 앞에 앉아가지고 TV 보고 음식 먹고 할 게 없는 거죠. 일주일이 너무나도 길게 느껴지고 빨리 일주일이 갔으면 좋겠다. 그 일주일만 계속 기다리다가 또 시간이 되면 수랑 바꿔치기 하고 이런 식으로 일상을 보내게 되는데요. 수가 승승장구할수록 엘리의 모습들이 점점 지워지게 돼요. 엘리가 처음에 교통사고 당하고 나서 병원 진료 갔다가 나오는 길에 프레드라는 자기 학창시절 동창을 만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아 너무 오랜만이다 뭐 이렇게 인사하다가 프레드가 자기 번호를 줘요. 연락하고 지내자 해서 나중에 용기를 내서 엘리가 연락을 하게 됐는데 데이트를 하기로 한 거죠. 바에서 만나기로 하고 막 준비를 하고 이제 나가려고 하는데 거울 속에 비친 내 모습이 너무 못마땅한 거죠. 화장을 더 진하게 했다가 지웠다가 다시 했다가 머리를 풀었다가 다시 했다가 옷도 갈아입어보고 막 계속 그러다 보니까 약속 시간이 지나버린 거예요. 그리고 결국에는 나가려고 문 앞에까지 갔다가 못 나가요, 데이트에. 그래서 데이트가 그렇게 불발됐어요. 이렇게 점점 자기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랑 관계도 끊어지고 엘리자베스는 점점 고립되고 수는 완전 라이징 스타가 돼서 유명한 토크쇼에도 나오고 보그 표지도 찍고 수로서의 삶이 정말 너무너무 가득 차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얘가 너무너무 또 만족하는 삶이고 너무나 그리워했던 그런 삶이기 때문에 그래서 시간이 지날수록 약간 일주일을 절대로 오버하면 안 된다 했잖아요. 계속 그 밸런스를 지켜야 되는데 수가 그 밸런스를 어기기 시작합니다. stabilizer라고 안정제가 있거든요. 극중에서 엘리의 척수액을 뽑아서 그걸 7일분으로 나눠서 매일매일 주사를 하는 거예요. 수의 상태는 되게 불안정하기 때문에 그 안정제가 없으면 몸이 제 기능을 할 수가 없거든요. 처음에는 몇 시간, 그 다음에는 뭐 하루, 그러다 그 다음에는 몇 주, 몇 달씩 오버를 하게 되는 거예요. 오버를 할 때마다 스위치를 해서 엘리의 몸으로 돌아오면은 신체에 문제가 점점 생기는 거죠. 손가락이 완전 썩어서 굳어있다거나 다리 한쪽 무릎 밑으로 아예 못 쓰게 된다거나 이런 식으로 급속도로 노화가 진행이 되는 거예요. 또 엘리는 계속 집에만 있으면서 강적으로 요리해서 음식을 엄청 많이 먹고 집을 잔뜩 어질러 놓고 집도 엄청 큰 통창에 원래 전망이 진짜 좋은 곳에 살고 있었는데 거기 바로 앞에 커다란 광고판이 있었거든요. 거기에는 원래 원래 자기 엘리의 광고가 붙어 있었는데 나중에 이제 수가 점점 잘 나가게 되면서 수가 찍은 광고가 거기 딱 박혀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모습이 점점 보기 싫은 거예요. 엘리는 창문을 신문지로 다 덮어버리고 집을 난장판으로 해놓습니다. 갈수록 스위치를 해서 수가 다시 돌아오면 수는 그 모습을 보고 열받고 왜 스스로 컨트롤하지 못하냐, 왜 이렇게 어지르고 치우지도 않고 미친 듯이 먹고 약간 광기 수준이다 이러면서 계속 처음에 전화를 걸었던 누군지 알 수 없는 그 제공자한테 계속 전화를 해서 불평을 하거든요. 걔가 밸런스를 지키지 않는다, 걔는 자기를 통제할 줄 모른다, 이런 식으로 서로가 서로를 엄청 경멸해요. 수가 계속 시간을 오버하니까 엘리의 몸은 점점 점점 더 보기 흉한 모습으로 변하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수가 아, 나는 저 몸으로 돌아갈 수 없다, 엘리의 몸으로 살 때 나는 아무것도 아닌데 나는 그렇게 살 수 없다고 해서 척수액을 엄청 많이 뽑아요. 엘리의 몸에서. 또 집에 있는 빈병을 다 가지고 와가지고 거기에 가득가득 채우면서 엄청나게 많이 뽑아놓고 그 상태로 몇 달이 흐릅니다. 계속 수의 몸으로 산 거죠. 안정제를 계속 맞으면서. 그러다가 또 안정제를 써야 되는 상황이 됐는데 안정제를 뽑으려고 하니까 찌꺼기 같은 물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공급자한테 다시 전화를 해서 이거 이상하다, 지금 당장 안정제 필요하다 했는데 지금 그렇게 된 상황이라면 이미 바닥에 난 거다. 그래서 다시 돌릴 방법은 서로 스위치하는 방법밖에 없다. 스위치해서 또 일주일을 엘리의 모습으로 살아야 척수액이 다시 만들어지고 안정제가 생기는 거죠. 그런 시스템이었어요. 그래서 결국엔 어쩔 수 없이 스위치를 하게 되고요. 근데 여기서 문제는 몇 달을 그렇게 수의 모습으로 밸런스를 지키지 않으면서 살았잖아요. 어떤 결과가 기다리고 있을지는 안 봐도 뻔하겠죠. 완전 머리털도 다 빠지고 쭈글쭈글하고 등이 이렇게 굽은 완전한 노파의 모습으로 바뀐 거예요. 엘리의 모습이. 단 몇 달 만에. 그래서 엘리가 중간중간에 계속 수가 밸런스를 지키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그 공급자가 그만하고 싶다면 멈출 수 있다라고 했어요. 근데 멈추면은 수의 모습은 영원히 사라지고 영원히 엘리의 모습만 남게 되고 다시는 수로서의 삶을 보낼 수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엘리가 중간에 멈추려고 했다가 나는 수가 없으면 안 된다, 계속 지속하겠다고 해요. 그러다가 이제 이 지경까지 이르렀을 때 비로소 엘리가 멈추겠다, 나 이제 그만하겠다 라고 하고 또 그 공급자가 멈추는 약물을 배달을 해줘요. 그 약물을 다시 찾으러 가서 주사까지 했다가 점점 심장이 멎어가는 수의 모습을 보면서 엘리가 바로 후회를 하고 살리려고 다시 스위치를 시도를 해요. 보통 스위치를 할 때 한쪽이 깨면은 한쪽은 잠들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그 두 본체 있죠. 엘리랑 수가 서로를 볼 수 없는 그런 설정이었는데 이때는 처음으로 둘 다 깨어있는 상태에서 서로를 마주하게 됩니다. 어쨌든 수의 입장에서는 엘리가 자기를 죽이려고 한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분노하면서 소리 지르면서 둘이 엄청난 몸싸움을 벌여요. 그래서 결국에는 수가 엘리를 죽이게 됩니다. 또 이 와중에 방송사에서 수가 이제 너무 잘 나가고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New Year Eve 쇼를 맡아라. 한 해 마지막 날에 생방송으로 하는 쇼가 있는데 그 쇼에 서면은 동시에 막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그 라이브를 보고 완전 그냥 대스타만 설 수 있는 그런 자리였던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를 수한테 방송사 사장이 제안을 했고 이제 그 쇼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일이 벌어진 거죠. New Year Eve 쇼를 위해서 방송사로 가서 리허설도 하고 하는데 근데 엘리가 있어야지 수도 존재할 수 있는 거잖아요. 안정제가 계속 필요하니까. 안정제가 없으니까 계속 불안정한 거예요. 상태가. 이가 쑥쑥 빠지고 귀도 떨어지고 손톱도 부서지고 점점 붕괴해가는 모습을 보이면서 수가 그래도 이 쇼에 꼭 서야 되고 이 모습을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한 가지 생각해낸 게 처음에 이 서브스턴스 시작할 때 activator 있죠. 그거를 떠올립니다. 그게 요만큼 반 정도 남아있었거든요. 처음에 쓸 때 1회 사용에 한한다 라고 적혀 있었어요. 재사용을 하면 안 된다고 돼 있었는데 그 남은 activator를 써서 더 나은 나를 또 만들겠다는 생각을 하고 집까지 막 달려가서 주사를 해요. 이 새로운 버전의 내가 나올 때 세포들이 자가분열을 막 하면서 내 등을 찢고 새로운 내가 나오는 거거든요. 똑같은 그 과정을 거치고 딱 거울을 봤는데 거기는 더 나은 버전의 내가 아니라 완전 진짜 몬스터 같은 진짜 혐오감을 불러일으키는 비주얼의 괴물이 나온 거예요. 그것도 어떻게 보면 수이자 엘리겠죠. 그 모습으로 다시 드레스를 입고 귀걸이도 하고 막 고데기도 하고 이렇게 자기를 치장한 다음에 라이브를 하러 향합니다. 방송국으로. 라이브 쇼가 딱 시작이 되고 자기 모습을 드러내니까 당연히 난리가 났죠. 이때 이제 새롭게 나온 몬스터를 Monstrous 엘리자 수라고 하더라고요. 영화에서. 원래는 엘리가 집 거실에 엄청 큰 액자에다가 자기 사진을 이렇게 걸어놓은 게 있었어요. 수가 나오면서는 그 액자를 치워버렸다가 나중에는 멈추겠다고 했을 때 엘리가 그 사진을 다시 가지고 나오거든요. 거실로. 근데 그 사진을 꺼내서 얼굴만 오린 다음에 엘리자 수가 자기 얼굴에 붙이고 방송국으로 간 거예요. 그래서 쇼에 딱 섰는데 가면이 떨어지면서 그 모습이 드러난 거죠. 그 흉하고 추한 모습이. 사람들이 괴물이라고 손가락질하고 소리 지르고 비명 지르고 죽이라 하고 총 쏴라 하고 막 이러는 상황에서 관객으로 왔던 어떤 남자가 나와서 머리를 날려버려요. 엄청난 피가 뿜어져 나오면서 객석이 다 피로 물들고 완전 아수라장이 되고, 그리고 이제 그 자리를 벗어나서 엘리자 수가 다시 집으로 향하는데 그 할리우드 거리에 자기 이름이 있다고 했잖아요. 엘리자베스 스파클이라는 이름이 박혀있는 그 자리가 있었거든요. 거기까지 기어가는데 그 가는 동안에 몸이 다 부서지고 녹아내립니다. 안정적인 몸이 아니니까. 이 몬스터의 모습으로 바뀌었을 때 등에 엘리의 얼굴이 박혀있었거든요. 결국 이 얼굴만 남은 상태가 됐는데 그 상태로 자기 이름 위에서 이렇게 누워서 하늘에 빛난 별들을 보면서 완전히 녹아 없어지거든요. 이렇게 영화가 끝나요. 영화를 보면서 처음에는 스토리에 집중하면서 보느라 뭔가 디테일한 것들을 못 봤는데 두 번째 봤을 때는 조금 더 못 봤던 부분들을 볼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메시지는 되게 명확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단순히 외모지상주의를 넘어서서 그 이상의 메시지를 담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솔직히 여성이라면 누구나 나이 드는 것에 대한 정말 작더라도 그런 거부감이나 두려움이나 막연한 그런 감정들을 느껴본 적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 감독도 50대로 이제 접어들면서 본인이 이제 여성으로서 그런 것들을 많이 느꼈고 그거를 영화에 그대로 녹여내고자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개인 속에서 본인이 느끼는 그런 부분들도 있겠지만 당연히 또 사회에서 그렇게 좀 여성에게 요구하는 정형화된 몸이라든지 외적인 것들, 그런 것들을 비판하고 싶은 의도에서 영화를 만들었다는 생각은 너무나도 저는 그 메시지 명확하다고 생각하고, 이게 그 후반에 엘리자 수가 피를 막 뿌리는 장면에서 진짜 그게 생생하고 되게 고어하고 역겹고 진짜 정신없거든요. 헤비메탈 같은 거 막 엄청 나오면서 카메라 구도나 이런 것들도 정말 많이 흔들리고 거의 뭐 원테이크처럼 이렇게 보여주고 그런 장면들이 있는데, 마무리 10분? 이 엔딩 때문에 되게 호불호가 많이 갈린다고는 하더라고요. 이게 뭐 아쉽다는 사람들도 있고 오히려 이 장면이 이 영화를 살렸다라는 의견들도 있던데, 저는 개인적으로 엄청 호였거든요. 영화에 대해서 찾아보고 했을 때 이 감독이 이 영화를 찍으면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VFX는 없다, 이걸 엄청 중요하게 생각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특수분장 같은 것도 전부 다 실물로 다 만들고 몬스터 얼굴 모형도 다 따로 만들고 직접 막 괴물 몸이 녹고 이런 장면도 뜨거운 바람에 잘 녹는 그런 인형으로 만들어서 실제로 바람을 쏴가지고 막 녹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피 뿌리는 장면도 가짜 피를 165톤인가 엄청나게 많은 양의 가짜 피를 만들어서 그걸 다 뿌리고 이런 걸 다 직접 했대요. 특수 제작한 그런 모형들이 전 처음에 CG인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CG를 왜 저렇게 했지? 라고 생각했는데 직접 다 만든 거라고 해가지고 되게 그게 인상 깊었고, 아무튼 이 감독님의 영화를 향한 열정이 정말 장난 아니었어요. <laughs> 엘리랑 수랑 몸싸움하는 장면에서 유리병으로 막 머리 던져가지고 막 깨고 막 이런 장면이 있었거든요. 그 장면 찍기 전에도 유리병이 잘 깨지는지 테스트하려고 감독님이 직접 머리에 이렇게 깨보기도 하고 주사기 직접 꽂아서 막 피 뽑고 막 이런 것도 하고 완전 그냥 살신성인이었더라고요. <laughs> 이런 비하인드를 알고 보면 더 재밌지 않을까. 그리고 이 감독의 첫 장편 데뷔작이 이전에 리벤지라는 작품을 또 찍은 게 있더라고요. 저는 서브스턴스 보고 되게 흥미가 많이 생겨서 그것도 찾아봤는데 이 두 가지 영화에서 좀 감독이 추구하는 연출 방식이나 그런 공통적인 요소들이 좀 보였거든요. 일단은 강렬한 색채 대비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서브스탠스에서도 보면은 red, blue, 핑크, 옐로우 대표적으로 이 네 가지 컬러를 되게 많이 사용한 것 같고 특히 블랙이랑 옐로우의 대비를 많이 주더라고요. 근데 이게 또 되게 비현실적인 설정이다라는 얘기가 많던데 전 그래서 오히려 감독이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잘 드러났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이게 막 영화를 보면은 사람들이 솔직히 그 몬스터가 된 그 모습에서 얼굴을 오려 붙여가지고 등장을 했는데 다들 아무렇지 않게 아, 수 어디 있었어요? 왜 이제 왔어요? 빨리 무대로 가라 막 그런 장면에서도 너무 솔직히 누가 봐도 수가 아닌데 다들 수인 것처럼 행동하는 게 진짜 그 기시감을 들게 하는 요소 중에 하나였는데 이런 장면들이라든지 아니면 뭐 서브스탠스를 주문했는데 돈을 내고 막 이런 결제하는 장면도 안 나오거든요. 그런 거라든지 몸을 스위치할 때 일주일 동안 다른 한쪽은 화장실 바닥에 그냥 이렇게 누워있거든요. 근데 보통 그러면은 욕창이 생긴다거나 뭔가 신체에 문제가 생기기 마련인데 그런 것도 하나도 없이 너무 멀쩡하고 이런 비현실적인 설정들. 근데 또 이런 시각도 있더라고요. 엘리가 처음에 교통사고를 당했잖아요. 그래서 병원에 갔잖아요. 근데 그게 엄청 큰 교통사고였는데 다친 곳 하나 없었거든요. 타박상도 하나도 없었고. 근데 어떤 또 일부에서는 이 시점에 사실은 교통사고를 크게 당해서 병원에 혼수 상태로 입원해 있는데 이 뒤에 일어난 모든 일들이 엘리의 꿈이 아닌가. 그래서 꿈속이기 때문에 이런 비현실적인 설정이 가능하고 뭐 이런 얘기도 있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또 보면서 궁금했던 게 중간에 옛날 학창시절 동창을 만났잖아요. 엘리가 프레드. 근데 그 프레드가 자기 종이에다가 전화번호 적어서 연락해라고 주고 그리고 뒤에 데이트 약속 잡는다고 전화통화하는 장면 외에는 나오지 않았거든요, 뒤에. 근데 저는 영화 속에서 아무런 의미가 없는 장치는 없다고 생각해서 막 그렇게 얘기해요. 프레드가 넌 여전히 세월이 그렇게 지나고 나이를 먹었는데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람이다. 가장 멋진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해주고 그런 측면에서 뭔가 좀 유일한 인간성 있는 캐릭터로 보여주기 위한 그리고 엘리를 이런 강박이나 이런 거에서 좀 꺼내줄 수 있을 만한 그런 인물적인 장치다. 그리고 데이트라는 사건을 통해서 엘리가 가지고 있는 그런 외모 강박이나 결국에는 그런 것들 때문에 집 밖에 나가지 못하잖아요. 이런 심리를 보여주기 위한 장치다 라고만 하기에는 너무 아리송한 거죠. 그래서 좀 찾아봤더니 어쩌면 그 프레드는 서브스턴스의 공급자 미스테리하게 나왔던 그 공급자가 아닌가 하는 시각도 있더라고요. 이거는 해석도 찾아보시면 나올 테니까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찾아보시고, 그리고 이 스우라는 이름도 아니나 다를까 의미가 있더라고요. 처음에 엘리가 그 사물함에 택배를 찾으러 갈 때 503이 적힌 키를 받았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503을 알파벳으로 바꿔보면 수랑 되게 일치하는 부분이 많더라고요. 너무너무 흥미롭잖아요. 그쵸? 그리고 마지막 엔딩에서 몸이 다 산화되고 녹아서 없어지고 엘리의 얼굴만 남은 그 상태에서 막 열심히 기어서 할리우드 사인 자기 이름 위로 딱 가는 그 장면 있죠. 그 장면에서도 이거는 뭔가 되게 해석의 여지가 다양하다고 생각했는데 슬픈 엔딩으로 볼 수도 있고 또 해피엔딩으로도 볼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누워서 하늘에 떠있는 별을 보면서 그 자기가 전성기 시절에 받았던 그 스노우볼이 있어요. 막 흔들면은 금가루가 막 이렇게 날리는 그런 스노우볼이 나오거든요, 영화에서. 근데 그 장면이 저는 과거의 그런 환상, 영광을 의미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하늘에 반짝이는 별을 보면서 그 sparkle이 내 위로 막 떨어지는 것 같은 환상을 봐요, 엘리가. 그래서 그거를 보면서 사라지는 거, 결국엔 죽은 거죠. 죽는 순간에도, 마지막 순간에도 그런 sparkle, 뭐 과거의 명성이라든지 영광, 대중들로부터 받았던 그런 사랑이나 인정, 그런 것들을 잊지 못하고 결국에는 그 자기의 명판 위에서 죽었다라는 게 되게 비극적으로 보여지기도 하면서 또 다르게 보면은 끊임없이 젊고 탄력적이고 섹시하고 그런 걸 유지해야 됐던 나의 몸, 이런 것들이 지금 다 사라진 상태잖아요. 몸도 녹아서 없어지고, 그리고 그 내 이름이 적힌 할리우드 사인 그걸 뭉개고 누워버리고 나서야 이제 진짜 하늘을 마주하게 된 거죠. 그래서 그때서 이제 스스로의 본 모습, 진짜 내 모습을 직면하게 된 게 아닌가. 그래서 비로소 엘리가 평화를 찾고 그 삶이 다한 게 아닌가. 약간 그런 의미로도 저는 생각해 볼 수 있다고 느꼈고요. 그 장면 장면들을 보면은 사각형의 카메라 프레임 같은 거를 되게 많이 활용을 했더라고요. 직접적으로 이제 수가 방송할 때 클로즈업 하는 씬이나 그 카메라 렌즈도 되게 많이 나오고 화장실을 보여주는 긴 복도 씬이라든지 이런 데서 이제 딱 그 카메라 프레임을 연상시키는 사각형 앵글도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런 것들을 통해서 사회가 여성을 바라보는 정형화된 시선이나 성적 대상화 적인 시선이나 그런 것들도 많이 표현을 했다고 저는 느꼈고, 이런 항상 프레임 속에 그 안에 갇혀있는 엘리의 모습이라든지 그 안에 있는 수의 모습이라든지 캐릭터들은 항상 그 프레임 안에 존재하거든요, 영화를 보면. 그리고 극중에서 방송 관계자들은 남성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떠한 이런 권력 관계를 또 의미한 게 있지 않을까. 그래서 그런 거를 통해서도 또 되게 생각해볼 거리가 많은 그런 영화다. 그리고 되게 유명한 고전 영화들, 옛날 영화들 오마주도 진짜 많이 하셨더라고요. 샤이닝이라든지 캐리라든지 사이코 이런 명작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보면서 어? 이 장면 그 장면 같은데? 약간 이런 지점도 있고 재밌게 보실 것 같아요. 특히 마지막 장면에서 해석할 여지가 진짜 많다고 생각하는데 몬스터의 모습 안에 수도 존재하고 엘리의 얼굴도 같이 바뀌어있다 했잖아요. 이름도 몬스트로스 엘리자베스 수. 니까 영화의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강조하는 거는 이 사람들은 하나다. 결국에는 엘리가 이제 이런 과정들을 거쳐서 수가 됐다가 엘리자 수, 몬스터까지 되는 그런 과정들을 보여주면서 결국에는 겉으로 봤을 때 가장 추한 모습을 직접 마주한 것 자체가 엘리의 내면을 직접 마주했다는 의미로 받아들이게 되더라고요. 나라는 사람의 내면에는 엘리도 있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이제 처음에는 계속 엘리가 부정하잖아요. She 이러면서 걔는 이런 식으로 되게 3인칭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그건 전부 다 똑같은 나라는 사람이고 그들의 모습을 내 안에 다 똑같이 가지고 있고 엘리적인 면모 그리고 수적인 면모를 모두 다 가지고 있다는 거를 어떻게 보면 몬스터가 된 모습을 통해서 거울을 통해서 나의 그 내면을 보면서 직면하게 되고 인정한 게 아닌가. 그리고 그 몬스터의 모습을 하고 New Year Eve 쇼를 하러 갔잖아요. 사람들 앞에서 직접 나왔다는 것 자체가 그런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그냥 있는 그대로의 나라는 존재 자체로 사람들 앞에 섰다라는 의미로도 해석이 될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고, 근데 이제 또 거기에서 그 몬스터를 보면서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죽이라 그러고 막 했던 부분들도 또 다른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된 게, 영은 젊고 예쁘고 막 그러고 싶은 거는 당연한 거 아니야? 인간의 본능 아니야? 누구나 그런 걸 원하지 않아? 결국에는 엘리의 욕심이 이런 파멸적인 엔딩을 만들어낸 거 아니야? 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그 New Year Eve 쇼에서 사람들 앞에 섰을 때 사람들이 죽이라 하고 손가락질하고 괴물이라고 소리 지르고 그런 모습들도 어쨌든 뭔가 이 엘리라는 개인의 한 사람만의 문제라기보다는 외모 강박이라든지 나이가 드는 것에 따른 사회적인 시선 그 관객들을 통해서도 표현한 게 아닌가. 그리고 그 관객들이 엘리를 죽이려고 했을 때 몸에서 피가 뿜어져 나오면서 그 피가 객석에 칠갑이 되는 장면 있잖아요. 그 장면에서도 피 뿌리는 장면을 통해서 말하고 싶은 게 뭘까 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결국에는 당신들 손에도 이 피가 묻어있다. 예쁘지 않은 여성은 가치가 없다라고 생각되어져 왔던 연예인들도 그렇고 저도 보여지는 일을 하고 있지만 항상 그 외모에 대한 강박이라든지 거기에서 오는 딜레마라든지 이런 것들이 뗄래야 뗄 수가 없고, 그리고 굳이 보여지는 직업이 아니더라도 솔직히 제 주변만 해도 그거를 겪지 않았던 여자인 친구들은 정말 단 한 명도 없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결국에는 그 사회가 여성에게 강요하는, 여성에게 요구하는 정형화된 미적인 기준에 맞추기를 요구하고 거기에서 벗어났을 때 손가락질하는 그런 모습을 시사하고자 한 게 아닐까. 그래서 피를 관객들에게 확 뿌리는 연출을 통해서 당신들의 손에도 피가 묻어있고 당신들에도 이 구조적인 문제, 이 시스템에 책임이 있다. 전 이런 의미로 받아들여지긴 하더라고요. 결국엔 나의 있는 모습 그대로 대중 앞에 섰는데 대중이 손가락질하고 나를 위협하고 막 그런 모습들을 통해서 이 끊임없는 굴레를 좀 감독이 표현하고자 하지 않았을까 하는 것도 있고, 이 감독님이 이전에 리벤지라는 영화에서도 좀 많이 활용을 했던 게 엄청 강한 여성 캐릭터라든지 여성이라는 키워드 자체를 되게 주제로 많이 갖고 가시는 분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화에도 뭔가 단순히 외모지상주의에 대한 비판을 넘어서서 그 이상의 메시지가 담겨있는 것 같다 말씀드린 것도 그런 맥락에서 좀 저는 그렇게 느꼈고, 제가 이 영화 보고 나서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후기를 남겼는지 궁금해가지고 그 평점 이런 거 좀 찾아봤거든요. 유튜브도 좀 찾아보고 했는데 거기 댓글에 되게 인상 깊었던 게, 아, 나 이 영화 봤는데 다른 건 다 모르겠고 마가렛 퀄리가 너무 예뻐서 그 마가렛 퀄리밖에 기억이 안 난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뭐 그것도 물론 개인의 감상일 수는 있겠지만 저는 그런 감상이 이 영화를 완성시킨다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감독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 그리고 감독이 꼬집고자 했던 그런 사회 구조에 대한 비판을 잘 보여주는 단적인 그런 감상인 것 같아서 사람들의 감상 평까지가 영화를 완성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했고요. 얘기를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말하고 싶은 거 많은데 정리가 많이 안 돼가지고 횡설수설했지만 이 영화에 대한 해석도 너무 다양하고 많이 나와 있긴 하지만 제가 전체적으로 좀 보면서 느꼈던 감상들은 이 정도 정리가 될 것 같고, 여러분 또 보셨다면 어떻게 보셨는지도 궁금하고, 개인적으로 저는 이거 정말 최근 들어서 저의 인생 영화예요. 에올 이후로 이렇게 재밌게 본 영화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너무 재밌었고, 장르 자체가 바디 호러여서 고어한 장면들이 많이 나오긴 하거든요. 뭐 피도 많이 나오고 이런 뭐 장기라든지 약간 좀 그런 역겨운 장면들도 있긴 하지만 저는 정말 꼭 한 번은 봐야 되는 영화, 완전 올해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영화 보셨던 분들은 또 어떤 관점으로 보셨는지, 또 어떤 해석이 있는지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그런 거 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고, 저는 이 영화를 보고 느낀 점이 되게 많아서 그래서 이번에 한번 이렇게 단독으로 추천하는 영상 찍어봤고요. <laughs> 아, 약간 지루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보신 분이 계시다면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보고 싶은 영상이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셔서 너무 좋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